한 끼에 20만 원 정도 하는 호텔 뷔페가 요즘 한 달 내내 매진이라고 합니다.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한 끼에 2,000원 남짓한 편의점 김밥으로 끼니를 때우는 소비자들 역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나타나고 있는 소비 양극화 현상, 김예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한 특급 호텔의 뷔페 예약 페이지입니다. 한 달 뒤 주말과 평일까지 예약이 꽉 찼습니다. 예약 취소자의 표를 받는 대기 순번도 모두 마감됐습니다.
저녁 예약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1월 28일, 29일 가능할까요?
고객님 죄송합니다만 28일과 29일은 현재 전원 예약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대기까지도 완료입니다.
최근 특급 호텔들이 잇따라 뷔페 가격을 올리면서 저녁 한 끼 가격이 20만 원에 육박하지만 예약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3만 원에서 5만 원 웃돈을 붙여 식사권을 구하는 사람도 생길 정도입니다.
예약률도 높은 편이고 아무래도 연말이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 지금 크리스마스 마켓 하고 있거든요. 오픈 나흘 만에 10만 명 정도가 다녀갔다고.
한편에선 고물가 시대 알뜰 소비를 추구하는 가성비족도 늘었습니다. 편의점에서 가장 저렴한 1,900원 김밥부터 평균 4,000원대의 도시락으로 한 끼를 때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올해 한 편의점의 도시락 매출은 작년보다 40% 늘었습니다. 런치플레이션이 심해지자 자주 이용하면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도시락 구독 쿠폰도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입니다.
구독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2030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즘 소비자층들이 대부분 현명한 소비라던가 그런 거를 추구하고 또 잘 알아보시기 때문에 도시락 구독이라든지 뭐 그런 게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초고가냐 가성비냐, 한 끼 식사 풍경이 소비 양극화의 단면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김예원입니다.
소비 양극화 현상, 전효성 기자와 심층분석합니다. 정 기자, 이런 양극화의 배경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흔히 말하는 스태그플레이션, 그러니까 경기가 침체가 되는데 물가까지 함께 오르는 이런 현상에서 소득 양극화 그리고 소비 양극화까지 이어지고 있는 게 가장 큰 원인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3분기 자료를 함께 보겠습니다. 가계 소득에서 세금이나 이자 같은 필수적으로 내야 되는 돈을 낸 다음 자유롭게 소비할 수 있는 금액, 실질 처분 가능 소득이 3.6% 줄었습니다.
네.
2006년 이후 분기 사상 최대 감소폭인데 그만큼 경기 흐름이 안 좋다는 거죠. 특히 이런 소득 감소의 여파는 저소득층에 더 큰 타격을 주게 되는데요. 이 지표도 좀 보면 소득 하위 20%인 1분위는 소득이 1% 줄었습니다. 이게 분기에만 이만큼 준 거거든요.
예.
네.
상위 20%인 5분위는 오히려 3.7% 늘었습니다. 경기 한파가 저소득층에게 더 매섭게 다가왔던 겁니다. 불황이 불러온 경제적 양극화가 짠물 소비, 한편에서는 또 플렉스라는 소비의 양극화 현상으로 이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성태윤 교수와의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진행되면 물가가 상승하면서 실질 구매력이 감소하고요. 소득이 낮은 분들을 중심으로 경기 부진에 따른 타격이 커지기 때문에 소비 양극화가 진행되고.
네, 생필품 같은 필수 소비재들 가격이 오른 게 저소득층에 특히 더 타격을 주지 않았나 싶은데 더 줄어들 소득이 남아 있을까요? 정부가 분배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뜻으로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걱정입니다. 참 그런데 과거에도 사실 이런 불황은 물론 있었지만 지금처럼 명품하고 사치품들이 이렇게 불황에 더 잘 팔리는 이런 현상은 좀 드물지 않았나요?
네, 좀 다른 경향을 보이고 있는 거죠.
예.
이와 관련해서 하나투자증권이 주목할 만한 자료를 하나 발표를 했는데요. 자료를 보시면은 1998년 금융위기 때는 경기가 어려웠을 때 백화점 매출이 9% 줄었고요. 반면 슈퍼마켓은 조금 덜 줄었습니다. 2003년 카드 사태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백화점은 역성장했지만 슈퍼마켓은 매출이 신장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어려울 때 이제 규모가 큰 소비를 줄였다는 거죠. 하지만 2010년 이후에 이런 분위기가 좀 달라졌는데요. 소비 둔화 국면에서도 백화점 채널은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실제 올해 3분기 백화점 업계, 올해 3분기까지 누적 영업이익을 살펴보면요. 지난해보다 일제히 40%에서 50% 영업이익이 늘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투자증권은 가치 소비의 영향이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이게 가치 소비가 어떤 거냐면 비누나 세제 같은 생활 필수품은 비싼 제품이나 저렴한 제품이나 크게 당장 큰 가치 차이가 도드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반면 명품 같은 사치재는 어떤 브랜드를 샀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명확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특히 이제 이런 본인의 소비를 과시할 수 있는 SNS의 등장이 이런 현상을 가속화시켰다는 설명입니다. 이런 거를 뒷받침하는 또 다른 연구도 있는데요. SNS 이용 시간이 많을수록 상위 계층과의 상향 비교가 잦아지고 이 상향 비교가 잦아질수록 과시하는 소비, 과잉 소비가 된다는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같은 돈이라면 최대한 가치를 드러내는 곳에 집중을 하게 되고 결국 과잉 소비 그리고 이제 소비 여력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짠물 소비가 동시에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허경욱 교수와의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다소 사치적인 소비를 하면 그걸 더 이렇게 드러내려고 해서 과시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 면도 있어요. 또 뭐 좋은 제품 비싼 거 샀으면 좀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이런 게 막 만연되다 보니까 조금 양극화된 것처럼 더 확장돼서 보이는 것도 사실이다.
네, 돈 잘 모으려면 SNS부터 끊어야겠군요. 그러니까 지금 부의 양극화가 소비 양극화를 불러온 측면도 있지만 사람들의 소비 성향 자체가 조금 아껴서 좀 비싼 걸 좀 사고 이런 성향으로 좀 달라지고 있다. 이런 소비 트렌드를 좀 가장 빨리 캐치하는 게 기업들 아니겠습니까? 이 대응 전략에도 뭔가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네, 유통가에서도 이런 좀 사회에 변화하는 트렌드를 좀 빠르게 따라오고 있는데요.
네.
이제 유통가에서는 고급화 전략 그리고 최저가 전략으로 양분돼서 좀 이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 유통 채널인 백화점은요, 명품 브랜드를 늘리는 방식으로 고급화의 방점을 찍어서 리뉴얼을 단행을 했습니다. 여기에 기획형 팝업 스토어를 열고 백화점 내에 미술품, 전시 공간 같은 거를 확장하면서 백화점 방문 고객을 늘리기 위한 공간 마케팅에도 집중을 했습니다. 반면 대형마트는 한 푼이라도 절약하려는 고객을 사로잡기 위해서 최저가 경쟁에 나섰는데요. 다른 곳보다 제품을 비싸게 구매하면 차액을 보상을 해주거나 필수품을 온라인 판매 채널보다 100% 싸게 판매하는 전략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특히 홈플러스는 치킨 한 마리를 5,980원에 판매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예.
네.
이게 10년 만에 제2의 통큰 치킨 이슈를 불러오기도 했었고요. 마지막으로 편의점은 알뜰 소비를 원하는 10대, 20대를 사로잡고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제히 구독 상품을 내놨는데요. 한 달에 2,000원에서 4,000원대 구독 상품에 가입을 하면 커피 혹은 도시락 할인 쿠폰을 제공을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런치플레이션이 현실화된 상황에서 가성비 제품에다가 구독 상품까지 더해서 편의점 충성 고객을 확보하는 전략을 사용을 했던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소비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다 보니까 기업들의 마케팅 전략도 양극화됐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현상이 그럼 내년에도 지속이 될까요?
네, 사실 거시경제 전망들을 보면은 내년에도 고물가 현상, 고금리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많잖아요.
예.
소득 양극화, 그로 인한 소비 양극화 현상도 지속될 거라는 전망입니다. 때문에 증권가에서는 프리미엄 소비 채널인 백화점, 그리고 가성비 소비처인 편의점을 최선호주로 꼽고 있습니다. 백화점의 주요 수익원인 명품, 그리고 물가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편의점 도시락품은 이제 대체 불가한 고유의 카테고리가 됐다는 겁니다. 판매 채널뿐 아니라 패션 업계에서의 브랜드 양극화도 좀 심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고소득층을 중심으로 한 명품, 그리고 가성비를 앞세운 또 스파 브랜드 같은 경우는 견조한 흐름을 이어갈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반면 중간 단계에 있는 브랜드들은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실제 올해 토종 브랜드인 TBJ, 엔듀 같은 이제 과거에 인기를 끌었던 브랜드들이 생산 중단 결정을 내렸는데요. 그동안 이어져 온 소비 양극화 흐름을 피하기는 이제 어려웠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올 한 해 유통가를 관통했던 이제 키워드가 소비 양극화라는 흐름이었는데요. 이런 내년에는 이게 좀 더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어느 영역까지 확장될지도 지켜봐야 할 지점으로 보입니다.
네. 유통산업부 전효성 기자와 심층 분석했습니다.